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서 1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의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아멘. 우리의 제목을 한번 같이 합니다. 요나를 통한 교훈. 우리가 새벽 예배 때 요나를 통한 교훈을 10번 나누어서 한번 우리가 말씀을 상고한 적이 있는데, 여러분이 잘 생각해 보면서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믿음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요나가 누구냐? 바로 한번 따라합니다. 요나. 오늘 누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요나에게 주신 말씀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요나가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살리려고 작정하신 거예요. 앗수르라고 하는 큰 나라가 있었죠. 앗수르가 나중에 북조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그런 일도 있잖아요. 그 큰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이렇게 말을 했더니 요나는 민족주의자예요. 요나가 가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 민족을 힘들게 만들고 우리 민족을 괴롭히고 우리에게 이렇게 아픔을 줬던 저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니 나는 못 갑니다. 무슨 말이 이해가 되죠? 여러분한테 일제시대 때 가서 저 도쿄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그러면 전하겠어요? 안 전하겠어요? 가기 싫겠죠? 그럴 거 아니에요. 요나는 민족주의자로 가기 싫어하는 거예요. 이렇게 가기 싫어해가지고 요나가 생각하기를 내가 도망가야지 하고 항구로 가가지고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나요. 다시스라는 것은 다시 쓰라린 고통을 맛본다. 이거 제가 지어낸 겁니다. 자, 다시스가 뭐라고요? 우리 니느웨로 가야 될 줄로 보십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구령에는 민족애보다도 우선합니다.
영혼 구하는 일에는 민족 사랑보다도 우선한 걸 기억해야 돼요. 자, 그래서 민족주의자였던 이 요나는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나가지고 뱃삭을 주고 몸을 실었습니다. 배는 떠나갑니다. 두둥실 두루중실 배가 떠나갑니다. 그런데 배가 떠나가다가 얼마 못 돼요. 뭐를 만나요? 큰 광풍을 만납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죠. 한번 같이 합니다. 환난 속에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었습니다. 환난 속에는 뭐가 들었다고요? 요나야, 너 왜 도망가니? 요나야, 너 어디로 가니? 요나야, 이놈아, 정신 차려라. 이런 음성이 들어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풍랑 앞에 사람들이 다 물건을 버리고 자기 목숨을 위하여 배를 가볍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막상 이 주범 요나는 어디에 들어가서 배밑창, 3층 배밑창 해가지고 배 고무를 비고 뭐하고 있어요? 코를 드릉드릉 골면서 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배 밑창까지 들어갔어요. 하나님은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하나님은 누구를 깨우려고? 요나가 일어날 때까지 풍랑을 계속합니다. 요나가 정신 차릴 때까지 풍랑을 계속합니다. 근데 배 안에 수백 명의 사람들이 지금 막 큰일 났어요. 난리가 났어요. 물건을, 자기 귀한 물건을 갖다가 왜 배를 가볍게 해야 되려고 막 집어 던지고 이제 죽겠다, 이제 죽겠다, 이런 상황 속에서 선장이 순시를 하다가 보니까 배 밑창에 한 놈이 자고 있어요. 그 놈이 누구요? 요나. 여러분 정신 차려야 돼요. 여러분 일어날 때까지, 여러분이 깨어날 때까지, 여러분이 정신 차릴 때까지 풍랑이 계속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왜 아직도 풍랑의 원인이 나 때문인데 여러분은 그것도 모르고 퍼질러 잠만 자고 있습니까? 왜 이 풍랑이 남편 때문이라고, 이 풍랑이 아내 때문이라고, 이 풍랑은 부모님 때문이라고 서로 핑계대고만 있습니까? 누가 깨어나야 돼요? 요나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선장이 깨웁니다. 이보시오, 이보시오. 지금 다 죽게 되었는데 여기서 퍼질러 잠자고 있어. 빨리 당신도 당신 신한테 빨리 빨리 비시오. 우리 살려달라고 빨리 빌으시오. 정신 차리고 보니까 큰 풍랑이 일어난 거예요. 그때 요나는 알아차렸죠. 누구 때문이다? 나 때문이다. 그래서 요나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 풍랑은 나 때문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시오. 그러니까 요나가 못됐어요. 왜 못됐냐면, 아니 빠질 거면 자기가 알아서 빠져 죽어야지 누구 보러 던지래?
나는 스스로는 죽을 힘은 없고 죽일 용기도 없고, 근데 풍랑은 누구 때문이고? 나 때문이고, 회개하고 싶진 않고 뭐 하고 싶진 않고 어디로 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 지금 니느웨로는 가고 싶지 않고. 그래가지고 요나가 꾀를 내가지고 이 풍랑은 누구 때문이다? 나 때문이니까 나를 들어서 어디에 던지시오? 바다에 던지시오. 그랬더니 어쩔 수 없이 바다에다가 풍덩 던져버렸더니 바람이 그치고 풍랑이 그치고 배가 잔잔해진 줄로 믿습니다. 요나는 이게 끝인 줄 알았어요. 요나는 죽으려고 그랬어요. 차라리 내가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할 바에는 차라리 내가 독립투사가 되어서 여기서 죽으리라, 뭐 이런 어떤 정신을 가지고 물에 빠졌는데, 하나님께서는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풍랑만 예비하신 적이 없다. 더 크게 봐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긍휼의 물고기도 준비하셨다. 하나님은 진노의 풍랑만 준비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동시에 뭐도 보내셨어요? 아마 고래로 추정이 돼요. 큰 고래, 써 있으면 섬 같은 고래 있잖아요. 아주 큰 고래를 준비했다가 요나가 땅에 떨어지니까 아이고 이놈 잘 왔다, 너 내 거다 하면서 빨아들였더니 수많은 물고기들과 함께 누구도 딸려 들어갔을까요? 요나도 딸려 들어간 줄로 믿습니다. 요나가 죽은 줄 알고 보니까 안 죽었어. 보니까 물고기 뱃속이요. 물고기 뱃속이 얼마나 어둡고 그리고 위산이 분비되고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clears throat> 그제서야 정신을 차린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어디다 집어넣었다? 물고기 뱃속에다 해서 이 고통 가운데, 그래서 스올의 고통이라고 그래요. 스올의 고통. 요나가 내가 이 스올의 고통 가운데 부르짖나이다. 그러니까 그냥 눈 깍 감고 죽어버리면 좋은데 이게 죽어지는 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죽으려고 그랬는데 눈 떠보니까 뭐예요? 위산과 싸우고 냄새와 싸우고 물고기 뱃속에서 소화시키려고 막 그런 어떤 상황 속에서 요나가 정신 차려가지고 그때부터 물고기 창자를 뜯어내면서 기도한 줄로 보십니다. 하나님 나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정신 차리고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나이다. 하나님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내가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여러분 낯뜨겁게 뻔뻔하게 요나가 정신 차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이 물고기는 요나를 먹자마자 소화시킨 게 아니라 먹자마자 이 물고기는 니느웨를 향하여 달려간다는 거예요. 어디를 향하여? 요나는 그걸 모르죠.
요나는 그걸 몰라요. 요나는 하루길을 왔어요. 벌써 배를 타고. 이 물고기는 요나를 먹자마자 이틀길을 걸어서 니느웨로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3일째 니느웨에다가 토해버려요. 어디다 토해버려요? 니느웨에다 토해놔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니느웨에 나가가지고 모래사장에서 사람들이 대해서 여보시오, 하나님이 심판하신다요, 정신 차리시오 한마디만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전도에 미련한 곳으로 영혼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다고 그랬는데 하나님 역사하신 거예요. 요나가 한 게 아니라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 함께 하신 거죠. 요나는 그 말밖에 안 했는데 그 말이 소문이 막 들려가면서 야, 큰 물고기에서 사람이 빡 내려오더니 이렇게 말했다? 회개하시오. 그렇지 않으면 당신들 다 심판받습니다. 그 물고기에서 내려왔다고? 아니, 그러면서 아마 동네가 뭐가 나가지고 난리가 나고 왕에서부터 계집종까지 전부 다 베옷을 입고 죄를 무릅쓰고 땅을 치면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요나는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 왜? 저 원수의 나라, 앗수르라는 저 원수의 나라. 예를 들자면 북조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망했는데 알죠? 저 원수의 나라가 세상에서 회개하고 있네. 아이고 큰일 났네. 아이고 큰일 났네 하면서 언덕 위에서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회개하지 말지 하면서. 근데 저들이 회개하니까 하나님께서 뜨겁잖아요. 이스라엘이 뜨겁잖아요. 언덕 위로 박넝쿨을 자라게 하셔가지고 그늘을 딱 만들어 주셔. 요나에게. 요나가 아 좋다, 여기가 천국이다 그러면서 쳐다보고 있는데 갑자기 벌레를 하나님께서 동원하셔가지고 뭐를 동원하셔서? 벌레 한 마리. 아, 그 전까지는 아는데 이야기는 잘 모르시나 봐요. 벌레를 하나님께서 보내셔가지고 이 박넝쿨 밑에를 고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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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먹어버려요. 그러니까 박넝쿨이 어떻게 돼요? 금방 시들어서 죽어버렸어요. 그때 요나가 하나님 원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하세요. 너무하세요. 세상에 내가 이렇게 죄종의 일을 하고 있는데 세상에 저렇게 박넝쿨 하나도 못 지켜줍니까? 이스라엘은요, 그늘만 되면 시원해요. 건조해서. 세상에 하나님 너무하시네요 하면서 불평하고 원망하니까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세요. 이놈아, 너는 박넝쿨 때문에 이렇게 불평하냐? 에? 하물며 나는 저 13만 5천 명이 저 죽어가는 저 사람들의 생명은 아깝지 않냐? 너는 박넝쿨이 아깝냐? 무슨 말이 이해되죠? 하면서 요나에게 깨우침을 주시는 장면으로 요나서가 이제 막을 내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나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재밌겠지요. 우리가 요나를 통한 하나님의 교훈을 우리가 배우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할렐루야. 자, 요나를 통한 첫 번째 교훈은 한번 같이 합니다. 불순종은 멸망의 길, 회개만이 순종의 길. 시작. 할렐루야. 우리 성도는 불순종은 멸망의 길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생명과 저주와 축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택하라고 주셨는데, 내가 복과 저주 그리고 축복과 생명을 우리에게 선택하라고 주셨는데 우리는 뭐를 선택해야 됩니까? 생명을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만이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불순종은 멸망의 길입니다. 불순종은 멸망의 길입니다. 오늘 여러분 혹시 멸망의 자리에 있고 어려움에 있다면 내가 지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가 순종 안 하는가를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순종하고 계십니까? 잘 순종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에서 우리가 읽어보면은 여러분, 우리가 불순종하면 우리 멸망받고, 순종하면 땅에 있는 모든 좋은 것을 먹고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순종이라는 두 글자를 마음에 깊이 새기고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순종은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한번 따라합니다. 단마음을 먹어야. 그냥 불평하고 불만이 많고 뭐가 그렇게 기분이 나쁘고 뭐가 그렇게 억울한 일이 많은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우리는 생각을 바꿔야 돼요. 한번 같이 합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불평하고 불평할 때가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합니다. 세 번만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 하나님 감사. 여러분 감사해요. 감사해요. 오늘 여러분 아침 먹었어요? 못 먹었어요? 감사해요? 옛날에는 못 먹어가지고 힘들었는데 지금은 다들 잘 먹고 사네. 옛날에는 60살이면 회갑잔치 했지요? 왜 했어요? 너무 많이 살았다고, 신기하다고. 그렇죠? 아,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회갑잔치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지금 여러분, 우리 순종하려면 감사부터 해야 돼요. 한번 같이 합니다. 겸손해야 자족하고, 자족해야 감사하고, 감사해야 찬송하고, 찬송해야 행복합니다. 여러분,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기쁘게 하는 거예요. 기쁘게. 우리 성도는 세상으로 나가서 살 수가 없어요. 지옥 가기도 글렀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랑하셔요. 여러분, 교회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 떠나서 여리고로 내려가면은 뭐 만나요? 강도 만나요. 여러분, 강도 만나요.
오늘 하나님 만납시다. 우리 하나님 찾읍시다. 여러분, 하나님 찾기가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누구는 그렇게도 오고 싶은데도 오면은 재앙이 일어난대, 집에. 오면은 무슨 일이 생긴대. 그래서 못 와. 오늘도 못 와. 못 온다니까요. 여러분, 이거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예수 믿는 게 쉽게 믿는 것은 하나님 은혜예요, 은혜. 하나님 은혜죠? 우리 하나님 은혜예요. 마귀가 안 놔주더라고요. 교회 가면은 그냥 우환이 막 들끓어가지고 집에 사고도 나고 막 이런 게 들끓어가지고 교회 가면 무섭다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의외로 많더라고요. 영적 싸움이에요. 그렇다고 안 와요? 안 오면요, 언젠가는 더 큰 일을 당해요. 강도 만나요. 그리고 지옥 떨어져요. 우리는 한 번은 이겨야 돼요. 아무리 힘들어도. 이 말씀에는 생명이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말씀은 씨앗이에요. 생명이 있어가지고요, 말씀이 들어가면요, 자고 깨고 자고 깨고 하면 말씀이 자라나요. 나도 모르게 믿음이라는 게 생겨요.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알게 돼요. 그리고 천국을 확신하게 돼요. 그리고 이 땅이 더러워지고 싫어져요. 우리 하나님 나라 바라보고 사요. 우리 하나님 바라보고 삽시다. 회개하고 돌아옵시다. 순종하고 이 길을 갑시다. 불순종은 멸망의 길입니다. 회개만이 순종의 길인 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고, 우리 천지 만물도 순종하고 구름도 바다도 다 순종합니다. 우리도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물고기도 순종합니다. 박농쿨도 순종합니다. 우리 인간만 순종하지 않더라고요. 우리 인간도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 순종합시다. 우리를 지으신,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으나 우리를 지으신 우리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한번 같이 합니다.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모든 사람이 고통받을 수 있다. 맞습니다. 나 한 사람 때문에 새힘교회가 어려울 수 있다. 나 한 사람 때문에 우리 가정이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 여러분, 요나 한 사람 때문에 이 요나가 탄 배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했겠어요. 그리고 그 지중해 연안에 배가 얼마나 많았겠냐고요. 그 많은 배들이 풍랑 만나서 침몰되고 엎어진 배들이 얼마나 많겠냐고요. 그러나 나를 태운 배는 엎어지진 않아요. 왜? 하나님의 섭리가 있기 때문에. 섭리적 고난 속에 있는 걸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왜? 한번 따라합니다. 내게는 하나님의 사명이 있습니다.
만물의 영장인 인간을 만드시는데 그냥 아무 뜻 없이 만들었겠어요? 우리가 돼지에게 가가지고 뜯어주면서 이렇게 말한대죠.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라. 뭐가 가까우면? 잔칫날이 가까우면 돼지한테 뭐라 그래요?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라. 왜? 뭐 하려고? 잡아먹으려고. 그렇죠? 돼지들 우리가 키우는 이유가 뭐예요? 왜 키워요? 잡아먹으려고. 마찬가지예요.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이렇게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인간이 키우는 돼지 한 마리도 다 뜻이 있어서 키우는데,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도 우리 사랑해서 키우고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고 섭리가 있는데 우리 마음대로 살고 우리 뜻대로 살면 안 되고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 한 사람이 사명 잃어버리고 나 한 사람이 불순종하면 나 한 사람 때문에 내 교회가, 나 한 사람 때문에 이 민족이, 나 한 사람 때문에 내가 속한 공동체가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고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과실을 맺어야 돼요. 우리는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요한복음 15장 2절에 과실을 맺게 하시려고 우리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과실을 맺게 하려고 가지치기 하신다는 거예요. 과실을 맺게 하려고 뭐 한다고요? 가지치기 하려고. 나는 과실나무. 내 옆에 있는 과실나무들은 하나만 남겨놓고 다섯, 네 개는 잘라버려요. 누구 살리려고? 나 살리려고. 그러니까 여러분은 귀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은 귀한 사람이에요? 나로 하여금 뭐 맺게 하려고? 열매 맺게 하려고. 나머지 몇 개를 잘라내. 한 가지에 다섯 개가 순이 나오면은 하나만 남겨놓고 세 개 잘라내는 거예요. 깨끗게 가지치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과실을 맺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옆 사람한테 인사해요. 나는 꼭 과실 맺을 겁니다. 나는 꼭 사명 감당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 과실 맺게 하려고 주변도 파고 두루 파고 거름도 주고, 두루 판다는 것은 고난도 준다는 거예요. 내 주변을 두루 파, 세상 거 끊어버리려고, 때로는 그냥 그렇게 모질게 나를 대하게 만들고, 세상 사람들로 모진 상처도 받게 만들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요. 아이고, 세상은 쓰다 써. 나 이제 하나님만 사랑해야지. 할렐루야. 아직도 세상이 사랑하면 한번 같이 해요. 세상을 사랑하면 반드시 쓴맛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 너무 사랑하면요, 반드시 쓴맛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사랑하지 말고 누구 사랑해야 돼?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왔어요. 이 아담의 불순종. 한 사람의 순종으로 죄가 멀리 떠났어요. 우리는 한 사람의 불순종 때문에 모든 사람이 고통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아담 한 사람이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원죄가 우리에게 들어왔고, 원죄 죄로 인하여 우리는 죽음에 이르렀고, 우리는 죄의 사망의 권세 아래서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오늘부터라도 우리는 순종의 길을 갑시다. 한번 따라합니다. 나 한 사람 때문에 교회가 부흥되게 하소서. 나 한 사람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행복할 수 있도록, 나 한 사람 때문에 성도들이 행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 한 사람 때문에 모두가 구원받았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아담 대신 예수님 한 분으로 통해서 온 인류가 구원받은 것처럼 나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 믿음 안에서 나를 믿고 나를 인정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목숨 걸고 예수님이 죽어주시면서 살리신 여러분, 우리 옆 사람이랑 인사해요. 당신은 너무 소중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소중해요. 여러분 소중해요? 안 소중해요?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을 멸시하는 거예요. 왜? 여러분 때문에 누가 죽으셨는데? 예수님께서 여러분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내 자신을 용서하고 내 자신을 기다려주고 한번 해봐요. 수고했다, 고생했다. 세 번째 우리 같이 합시다. 하나님은 한 번 택한 사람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한 번 택한 사람을 뭐 하지 않으신다고요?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다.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풍랑만 보낸 적이 없으시다. 하나님 뭐도 함께 보내셨어요? 긍휼의 물고기도 같이 보내셨어요. 뭐도 보내신다고요? 한번 따라합니다. 삼손이 머리털이 밀린 후에도 자라기 시작하니라. 사사기 16장 22절에 보면은 삼손이 머리털이 뭐 했어요? 주님을 배반해가지고 머리털을 밀어버리고 눈을 뽑혀버리고, 예? 쇠고랑이 차고 연자맷돌을 갖다가 돌리면서 사람들 앞에 재롱거리가 되었는데도, 그런데도 삼손의 머리털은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한번 따라합니다. 환난 속에도 하나님의 은총이 계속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번도 버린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풍랑만 보낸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긍휼의 물고기도 함께 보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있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고생하는 거 알아요. 주일 지키려고 고생하고 몸부림치고 그러나 잘 안 되는 것도 알아요. 우리 하나님의 은총이 아니었으면 이 자리에 아무도 올 수 없음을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큼을 늘 감사합시다. 모든 것이 누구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풍랑만 보낸 적이 없어요. 보이지 않는 긍휼의 물고기도 함께 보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총은 환난 가운데도 고난 가운데도 계속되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나 같으면은 만약에 요나, 그래 요나, 너 요놈, 미꾸라지 같은 요나, 너 물속의 뱃속에서 죽어버려라 하고 끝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계획은 그게 아니었어요. 물고기가 요나를 딱 먹자마자부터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죽겠다고 소리 지르면서 그 위액과 싸우면서 힘들어했지만, 그런데 물고기는 먹자마자 요나를 니느웨로 달려가고 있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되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합니다. 내가 포기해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면 포기가 아니다. 누가 포기해야 돼요? 하나님은 여러분 포기해야 안 해요. 그래서 나 같으면은 요나야 너는 죽어버려라. 새힘교회 구자명 장로한테 내가 사명을 줘서 보내겠다. 구자명 장로야 네가 대신 가서 니느웨 가서 복음 전하라. 이렇게 말했을 텐데 우리 하나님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한번 따라하면 하나님은 내게 나만의 분명한 사명을 주셨다. 할렐루야. 무슨 말이냐면 요나는 요나가 가져야 될 사명이 있고 구장로님은 구장로님의 사명이 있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사명이 있어요. <coughs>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여러분만의 사명. 그것을 우리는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이 또 인사해요. 당신은 지옥 가기는 이미 글렀어. 당신은 망하기도 이미 글렀어. 여러분은 잘 될 수밖에 없어. 불가항력적 은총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생각하기를 내가 도망치면 우리 주님 나 버리겠지?
내가 주님 떠나면 나 포기하기 시겠지 하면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시편 13편 9절에 바다 끝에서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리니. 할렐루야. 바다 끝에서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백성, 포기하신다, 포기하지 않으신다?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다. 진노 중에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머리털을 팍팍 밀어버리고 내가 노예가 된 상태도 하나님의 은총은 계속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멋지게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